너랑 밥을 먹고 싶다. 시 김주옥. 내 마음처럼 둥근 식탁 위에 보글보글 두부 반모 나란히 얹은 청국장찌개 냄비 중심에 두고 따뜻한 아침을 먹고 싶다. 맛있게 버무린 겉절이 김치 한 접시에 2시간 동안 푹 삶아낸 수육을 정성스레 돌려 담아 느긋한 점심을 먹고 싶다. 풋마늘 살짝 데쳐 고추장, 참기름, 깨소금에 바삭한 김 뜯어넣고 고소한 저녁을 먹고 싶다. 중간 크기의 국내산 굴비 노릇하게 구워 서로의 밥 위에 얹어주며 맛깔스러운 밥을 먹고 싶다. 구수한 대화를 하고 싶다. 우리의 삶을 나누고 싶다. 고단한 인생의 밥상 위에 희망의 별을 수놓으며.